아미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제 채널로 돌아와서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소년들, 방탄소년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방탄소년단에 대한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이 비디오 쇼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방탄소년단은 노래, 춤, 랩 등 뛰어난 재능 외에도 다른 분야에서도 끊임없이 발전하며 더욱 멋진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방탄소년단은 패션업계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구축했으며 의상에 새로운 에너지를 부여하는 능력으로 명품 브랜드들로부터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방탄소년단이 전문 모델들을 제치고 완벽하게 옷을 차려입었던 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넘버 1. 진은 무엇이든 잘 어울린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넓은 어깨와 완벽한 키를 가진 진은 말 그대로 어떤 옷을 입어도 빛이 납니다. 세계적인 미남인 그에게 어울리지 않는 아이템은 찾기 어렵고 이 특이한 엘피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난 1월 보그 코리아는 보그 코리아와 GQ 코리아의 콜라보레이션 스페셜 호의 티저를 공개했는데요. 영상 속 방탄소년단은 L 브랜드에서 스타일링한 의상을 입고 있었는데요. 진은 침낭이라는 독특한 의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 침낭은 2054 Heat Reactive Sleeping Bag으로 침낭으로 사용하거나 백팩으로 착용할 수 있는 스펙타클한 재킷이라고 설명했습니다. L 웹사이트의 모델은 지퍼를 완전히 잠근 채 코트를 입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진태현은 모델처럼 재킷을 오픈하고 후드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간단한 변화는 네티즌들로부터 많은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넘버 2. 뷔는 입기 힘든 의상을 모두 소화했습니다. 뷔는 좋은 몸매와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의 완벽한 얼굴로 명품 브랜드의 어떤 유니크한 의상도 소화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잘 소화하기 어려운 패션을 선보이는 브랜드 중 하나인 지도 그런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방탄소년단의 2021 시즌 그리팅 패키지에서 뷔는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지의 의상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지의 2021 봄 여름 컬렉션에 등장한 의상은 단색의 보라색 팬츠와 패턴이 들어간 오렌지색 셔츠, 짙은 녹색 블레이저의 조합으로 누구에게나 쉽게 어울릴 수 없는 스타일이었죠. 하지만 뷔는 예외였습니다. 그는 블레이저를 벗고 컬러 안경으로 포인트를 주어 이 의상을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그는 70년대 분위기를 풍기며 이 독특한 의상을 자신만의 스타일을 뽐낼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넘버 3. 정국은 온화함과 우아함을 모두 갖춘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버뮤다 삼각편대의 마지막 조각인 정국은 뛰어난 퍼포먼스 실력뿐만 아니라 명품 의상을 입기 좋은 멋진 몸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황금막내와 멤버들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의 큰 행사나 시상식에서 명품 의상을 입을 기회가 많았습니다.
국내 3대 방송사 중 하나인 SBS가 주최한 국내 음악 송년회 가요대전 2019분도 정국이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의상으로 멋을 낸 행사 중 하나였습니다. 정국은 발망의 2019 가을 컬렉션에서 선보인 체스판 패턴 트위드 재킷을 착용했습니다. 블랙 베스트와 화이트 셔츠를 매치한 모델 스타일링과 달리 정국은 블랙 셔츠와 귀걸이, 핀 등 시선을 사로잡는 액세서리로 스타일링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액세서리의 반짝이는 효과로 재킷을 더욱 매력적이고 인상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포브스코리아에서도 정국을 톱모델 아이돌로 선정하며 다방면에서 다양한 끼를 가진 정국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방탄소년단의 버뮤다 트라이앵글 세 조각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가 명품 브랜드에서 스타일링한 의상을 입고 여러 번 완벽하게 등장했으며 그래미 2021은 그룹이 룩을 죽인 큰 행사였습니다. 모든 의상은 엘의 2021 가을 컬렉션에서 나온 것으로 그날 밤 방탄소년단을 빛나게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그래미 룩의 하이라이트는 다른 멤버들의 검은색 의상과 다른 밝은 갈색 의상을 입은 RM과 V의 의상이었습니다. RM은 리더가 큰 행사에 주로 입는 포멀한 수트와는 거리가 먼 편안한 후드 세트를 입었습니다. 후드티의 넥타이에는 귀여운 곰 인형이 부착되어 있어 전체 의상을 더욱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편 그룹 내 맏형과 막내인 진과 정국은 둘 다 아우라에 어울리는 블랙 수트를 입었습니다. 진은 노란 손수건으로 포인트를 줬고 정국은 비행기 모양 단추로 포인트를 준 의상이 돋보였습니다. 수트로 차려입은 뷔와 지민 역시 자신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자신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뷔는 연한 갈색 오버사이즈 수트를, 지민은 커다란 초록색 코트를 벗고 우아한 스트라이프 수트를 입었죠. 여전히 정장 스타일링을 한 제이홉은 그린 플라워 패턴의 블랙 베스트와 화이트 셔츠를 매치하고 운동화를 매치해 역동적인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가는 풀 블랙 의상을 착용해 심플하면서도 레드카펫에서도 손색이 없을 만큼 화려해 보였으며 슈가에게 맞지 않던 기존 세트의 크고 긴 코트는 의상에서 빼고 슈가만의 스타일링을 완성했습니다. L브랜드의 2021 가을 컬렉션 의상에 그룹 스타일리스트의 손길이 더해져 방탄소년단은 서양에서 열린 대규모 음악 행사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멋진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날 밤의 멋진 모습처럼 그래미는 방탄소년단이 모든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때로는 오리지널 의상을 능가하는 능력을 보여준 행사 중 하나로 여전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모델보다 더 멋지게 차려입고 더 잘했던 시절이 있었죠. 방탄소년단의 또 다른 마음에 드는 룩이 있나요? 방탄소년단이 의상을 멋지게 소화한 순간 중 함께 공유하고 싶은 순간은 무엇인가요? 곧 사랑스러운 K-팝 그룹의 멋진 순간을 더 많이 담아 돌아올 예정이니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